자, 오늘은 근육 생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근력 붙기 위해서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요. 네, 생각보다 근육이 잘 안 붙은 그런 경험을 많이 하실 겁니다. 그 이유가 있는데요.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예, 영양을 잘 섭취하셔야 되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 필요한 영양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예, 크레아틴이라는 예, 물질이 있는데요. 자, 이 크레아틴은 우리 근력의 수분을 증가시키고요. 또 근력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크레아틴이라는 영양제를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요. 자, 두 번째는 웨이 프로틴이라는 유청 단백질이 있습니다. 자, 이 유청 단백질에는 류신이라는 예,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징크라는 아연이 있는데요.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이 호르몬 합성을 촉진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아연도 예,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사실 이 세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는 좋은 음식이 있는데요. 바로 레드 미트라고 하는 그 고기입니다. 예, 특히 소고기에 이 모든 영양이 다 들어있으니까요. 고기를 잘 섭취하시면 좋고요. 특히 그 소고기 지방에는 콜레스테롤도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까 잘 섭취하셨으면 좋겠고, 또 고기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예, 이런 영양제, 요즘은 그 쿠팡이나 이런 데 가시면 다 예, 골고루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잘 챙겨 보셨으면 좋겠고요. 많은 분들이 그 단백질 보충제 예, 질문을 좀 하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면, 그 단백질 보충제 그 파우더가 있는데요. 자, 그 안에는 말토덱스트린이라는 물질이 있는데, 자, 이 말토덱스트린은 어떻게 보면 그 정제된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. 그래서 거의 설탕 덩어리라고 보시면 틀림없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어, 많이 섭취하시면 간이나 신장에 무리를 주고요. 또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서 예, 혈당을 훅 올리게 되거든요. 그래서 파우더에 이런 게 들어있으시면 가급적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히려 몸을 망치기 때문이죠. 그래서 파우더도 예, 순수하게 유청 단백질만 들어있는 제품을 예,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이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은 점점 줄게 되고요. 반면에 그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이라고 있는데 이 코티졸은 점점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이 낮고 이 코티졸이 올라가면 이 자체가 근력 생성을 할 수가 없는 자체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테스토스테론이나 호르몬을 높게 하고 이 코티졸을 내리면, 예, 그러면 이제 근력이 생성이 되겠죠. 이 테스토스테론 호르몬 주 원료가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. 그래서 간혹 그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예, 콜레스테롤 저하제 약 드시는 분들 계시죠. 자, 이런 분들은 예, 근력 생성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다는 거 또 말씀드리고요. 인슐린 저항성도 우리 몸의 근력 생성을 방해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어, 주식단을 탄수화물보다는 예, 고기 위주로 많이 또 드셨으면 좋겠고요.
운동을 너무 과하게 하면 이 overtraining이 말씀드린 대로 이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을 줄이고 이 코르티졸을 높이게 하는 이 요소가 됩니다. 그래서 운동을 너무 과하게 하시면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예, 근력 생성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. 운동은 한 시간 이내로 예, 알맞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운동이 좋은 거는 다 아시는데 근력을 붙기를 원하시면요, 이런 맨손 운동 또는 유산소보다는요, 예, 이 저항 운동, 무게를 들고 하는 저항 운동을 하셔야 근력이 생성됩니다. 아, 그래야 이 근육에 자극을 주고 어떻게 보면 근육에 손상을 입혀서 그 손상이 회복될 때 근육이 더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맨손 운동보다는 예, 무게를 들고 예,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이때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예, 이 부하를 주는 이 운동도 너무 과하면요, 예, 우리 몸에 미오스타틴이라고 해서 근육 그 형성을 억제하는 단백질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몸은 너무 하여튼간 한쪽으로 과하면 문제가 되니까요. 자, 이것도 적당히 무게를 치고 하셔야 되는데, 어, 일반인 분이나 또 이 초보자분들은요, 열 번을 예, 하신다고 했을 때 아홉 번째나 이 마지막 열 번째가 어, 너무 힘들어서 못할 정도의 무게를 드시면 됩니다. 그 정도의 무게를 들고 딱 열 번만 하시는 것을 예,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너무 과하면 오히려 근력 상승을 방해한다고 그랬잖아요. 자, 이때 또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. 자, 제가 이두 운동을 예를 들면요, 이렇게 들 때 수축되고 내릴 때 이완이 되는데, 이 수축될 때보다는요, 예, 내려갈 때 eccentric contraction이라고 하는데요. 요 내려갈 때 근육에 더 많은 자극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운동을 반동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. 천천히 수축하고 천천히 이완을 하시는데, 이때 이완할 때 더 집중적으로 천천히 자극을 느끼시면서 예, 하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열 번 정도를 하시는데 마지막 할 때 못할 정도의 무게를 드시는데, 이 처음부터 이렇게 무게를 무거운 걸 드시면 부상의 위험이 상당히 있습니다. 그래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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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늘려 가셔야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처음엔 일 킬로그램, 뭐 그 다음에 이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삼 킬로그램 이렇게 점점 점점 늘려 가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간혹 그 간헐적 단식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이 간헐적 단식이 오히려 근육 생성을 막는 거 아니냐고 저기 질문하신 분도 계셔서 그것을 잠깐 말씀드리면요. 어, 간헐적 단식을 하시면서 이런 예, 저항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간헐적 단식은 오히려 우리 몸의 그 human growth hormone이라고 해서 성장 호르몬을 예, 증가시킨다고 그래요. 그래서 오히려 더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휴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. 이런 운동을 하시고 충분히 예, 휴식을 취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일반인 분들 또 초보자인 분들은요, 이런 저항 운동을 하셨으면 최소 삼 일, 예, 일주일은 예, 충분히 쉬셔야 됩니다. 어, 요 쉬실 때는 예, 운동을 안 하시든가, 예, 운동을 하고 싶으시면 뭐 스트레칭이나 이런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좋고요. 충분히 쉬실 때, 특히 주무실 때, 예, 그 근육이 생성되거든요. 그러니까 충분한, 예, 잠을 주무셔야 됩니다. 아무리 운동을 잘하고 이렇게 하셔도 잠을 충분히 주무시지 못하면 근육이 붙을 수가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충분하게, 예, 잠을 잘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근육 생성을 위해서 말씀드린 대로, 예, 저항 운동을 하시고요. 예, 올바른 또 영양을 잘 섭취하시고 충분히, 예, 쉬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